버려진 것과 남은 것, 버려진 자와 남은 자, 얼마나 다를까? 버려진 것과 썩어가는 것의 경계. 생명이 있었거나 추억이 있었거나, 추억은 남고 온기는 사라지는 걸까? 온기가 사라지면 인생은 썩어가는 걸까? 내 품에 있었던 것들, 내 안에 쌓였던 것들이 무너져 내린다. 친숙했던 곳이 낯선 곳으로 변하고 빛이 쏟아졌던 곳에 어둠뿐이 존재하지 않는다. 그때를 가늠할 수 있는 건 미세한 흔적뿐. 이렇게 사라지는 거겠지. 버티려고 애쓰는 수많은 것들, 그 모습이 처량하다. 처량함보다 지독한 건 무엇일까? 오늘도 어떤 것은 버려지고 어떤 것은 썩어간다. 생명의 싱그러움, 죽음의 쓸쓸함, 그 속에서 버티려는 것들. 나는 살아간다. 나는 죽어간다.